네, 시사평론가 백병규 씨와 함께합니다. 어서 오세요.
안녕하십니까.
자, 오늘 어떤 이슈를 진맥해 볼까요?
네, 그만두고 있는 박근혜 사람들 좀 알아보겠는데요.
아, 예, 예. 네.
네, 문재인 대통령이 오늘 그 황교안 국무총리와 그 박승춘 국가보훈처장의 사표를 이제 수리를 했죠.
그랬죠.
네, 국무위원들이 그 이제 전원 사표를 냈는데 이 두 사람의 사표를 이제 먼저 수리를 한 것이죠.
네.
그리고 오늘 그 김수남 검찰청장이 이제 그 사의를 표명을 했습니다.
네, 그렇습니다.
아직 뭐 사표 수리 여부 확인은 안 됐는데요.
음.
그러나 이 김수남 검찰청장 기자들에게 이미 이 사의 표명 문자 메시지까지 보냈다고 그러죠.
예.
그래서 다시를 이제 걷어들이기는 힘든 상황이고요.
음.
어떻든 이 문재인 대통령 취임과 함께 그만두는 박근혜의 사람들 그 몇몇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 황교안 총리부터 짚어야 되는 거 아닐까요?
네, 맞습니다.
네.
자, 이 황교안 국무총리하고 그 박승춘 국가보훈처장 어떤 공통점이 있을까요?
어떤, 어떤 공통점이 있을까요?
뭐 제가 좀 정리를 해보자면 어, 하루라도 좀 같이 할 수 없거나 같이 해서는 안 되는 사람들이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.
네. 음. 네.
네, 그 황교안 전 국무총리 사실 그 인수위 기간이 없기 때문에 이 장관 제청 등을 위해서는 잠시 그 위임 가능성도 좀 타진이 됐고 실제 좀 부탁도 했다고 그러죠. 어, 그러나 이제 황교안 전 국무총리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그 박근혜 전 대통령의 말 그대로 그 충실한 신복 가운데 신복 아니었겠습니까?
뭐, 아바타라 불렸죠. 네.
네, 아바타 역할까지 했다 이런 얘기까지 있는데 이 법무부 장관을 하면서 이제 말하자면은 통합, 통합진보당 이 해산을 이제 주도를 했죠.
네. 예. 음. 예.
그리고 그 국무총리로서 박 전 대통령의 그 국정, 국정농단을 사실상 방치하고 이제 비호한 책임도 어, 면할 수 없는 이런 상황이고요.
네.
무엇보다도 문재인 후보를 비롯해서 많은 사람들이 그 사드 문제는 좀 다음 정권으로 좀 넘겨달라 이렇게 이야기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주한미군의 그 사드 전격 도입 그리고 배치 등에 있어서 사실상 협조 조력한 이런 혐의도 없지 않다고 봐야 되겠죠.
네. 그러게요.
아무리 사정이 급하더라도 도저히 뭐 같이 할 수 없는 사람 아니었겠는가 이런 생각을 좀 해보게 됩니다.
음. 근데 황교안 총리는 본인이 그의 사의를 굽히지 않았다고 이렇게 이런 얘기도 나오지 않았습니까?
네, 오늘 이제 그 윤영찬 그 홍보수석 이제 설명을 보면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어제 이제 문재인 대통령이 그 황 총리와 만났을 때 점심을 같이 했다고 그러죠. 이 대통령께서 그 새 정부 그 자리 잡을 때까지 좀 자리를 지켜줬으면 좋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으나 황 총리가 그 새 술은 새 부대에 담는 것이 좋겠다는 말씀으로 그 사의를 표명했다 이렇게 이제 설명을 했습니다.
네. 예.
이게 이제 어디까지가 그냥 사실일까 이제 궁금증을 좀 자아내는 대목이기도 한데요.
네.
어떻든 황교안 총리가 설령 그렇다고 하더라도 어, 황교안 전 총리로서도 역시 하루라도 좀 더 같이 하기는 힘든 이런 관계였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.
음.
자, 그리고 오월인데 오월이면 이 사람의 사표 수리는 더더욱이 의미 있게 다가오죠. 박승춘 이젠 전이군요. 전 보훈처장 말이죠. 음.
네, 오월 십팔일이 며칠 남지 않았죠.
그렇죠.
그전에는 꼭 이제 그만뒀어야 될 사람 가운데 하나였고, 만약 야권으로의 정권이 바뀌면 이 퇴출 영순위 이렇게 좀 거론이 됐던 인물이기도 하죠.
네. 음. 예.
네, 이천십일 년 그 보훈처장에 이제 임명이 됐으니까 벌써 육 년째입니다.
음.
이 최장수 기관장입니다.
어휴, 네. 예.
이 여러 차례 이 근거 없는 그 색깔론 발언과 그 언행으로 논란이 됐었죠.
네.
몇 가지 예만 들어보면은 이천십일 년 취임한 바로 직후인데요. 이 종북 세력이 그 제도권과 정부 내부에 침투를 해서 친북 활동을 민주화로 그 미화하고 있다. 이런 그 디브이디 동영상을 제작을 해서 이제 배포를 했습니다.
그랬었죠.
네, 그리고 이제 그해 구월인데요. 이 한국발전연구원 그 특강에서는 또 이런 말도 했습니다. 이 독립과 민주화를 부각시키면 젊은이들에게 부정적인 인식을 갖도록 만들 수 있다.
네.
도대체 이게 무슨 소리인지 알 수가 없죠.
음.
독립 같은 거, 독립운동 같은 거 꿈도 꾸지 말고 민주화 생각도 하지 말아라. 뭐 이런 말이었나 싶기도 하고.
근데 뭐 무엇보다도 생각이 나는 건 니무리한 행진곡 제창 못하게 한 거.
네, 그건 뭐, 네, 지금까지 그러고 있는데 뭐, 아무튼 그것은 뭐 또 이념적인 편향이라고 있다고 그러니까 그, 그럴 수 있겠지만, 뭐 세월호 참사와 관련해서 뭐 우리나라는 무슨 큰일만 나면은 대통령과 정부부터 공격하고 나선다.
참, 네. 네.
이런 얘기도 하고 했는데 이뿐만이 아닙니다.
네.
이천십사 년 시월 국정감사 때 서면 보고하기 싫다. 구두로 하겠다. 이래가지고 회의가 아예 중단이 됐고요.
네.
십일월에는 이 국회 그 정무위원장실을 찾아가서 예산 삼억 원을 깎았다고 탁자 내리치고 고함까지 쳤습니다.
예.
이천십오 년 삼월 만찬 선약이 있다는 이유로 국회 법사위에 아예 그냥 지각을 해서 보훈처 소관 열한 개 법안 처리가 무산된 적도 있습니다. 정말 말 그대로 그 아나무인격이었는데요. 그런데도 최장수 기관장 기록을 지금까지 갖고 있었던 거죠. 말씀하신 것처럼 지난해 유월에는 그 야삼당이 그 해임 촉구 결의안을 냈는데 오일팔 민주화운동 기념식 때 그 임을 위한 행진곡 제창 결코 안 된다. 지금까지 버텨왔었죠. 네, 윤영, 윤영찬 홍보수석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. 새 정부 국정운영 방향이나 철학과는 맞지 않는다. 이런 생각이 들어서 이번에 이제, 아, 사의를 처리했다.
그런데 이 사람이 오늘 이임사를 했는데 우리가 해놓은 일은 유지 발전돼야 된다고 특별히 강조를 했다고 하는데요.
네.
우리가 해놓은 일이 도대체가 뭔지 잘 모르겠습니다.
우리가 누구 어떤 우리를 말하나요?
에휴, 넘어가죠.
네, 우리가 있고 우리 아닌 사람이 있다. 뭐 이런 건가요?
김수남 검찰총장도 지금 사의를 표명을 했어요.
네. 글쎄 말이죠. 이거는 그만둘 때 그래도 그만둔 경우 아닐까 이렇게 싶기도 한데요.
네.
원래 그 임기가 그 연말까지죠. 이 년으로 돼 있죠.
십이월까지죠.
네, 그 새 정부 출범하면서 이 계속 그 검찰총장직을 맡기는 좀 어렵다 이렇게 판단한 듯 싶은데요.
네네.
이제 본인은 그 기자들에게 그 문자 메시지를 보내서 이제 임 사유를 좀 밝혔습니다.
네.
이 박 전 대통령 수사와 그 대선 관리가 끝나서 자신의 소임 어느 정도 좀 마쳤다고 생각돼 오늘 사의를 표명한다 이렇게 밝혔는데요.
예.
이 박 전 대통령 구속 때는 그만둘 생각도 했었다. 그러나 그 법무부 장관도 그 공석 중이어서 그만두는 것은 무책임하다고 판단을 해서 지금까지 계속 해왔었다. 이렇게 이제 소감을 좀 밝혔다고 하죠.
그때 일부 언론은 그 사퇴에 대한 이런 뭐 주장, 사설까지 쓰지 않았었나요?
네, 조선일보가 대표적이었죠. 그 정윤회 문건 사건이나 뭐 미르나 케이스포츠 재단 그 의혹 사건 초기에 검찰이 제대로 수사를 했다고 한다면 대통령 탄핵이나 구속 사태로까지 좀 번졌겠느냐 이러면서 그 연대 책임론을 이제 제기한 바 있습니다. 그때 그런 식이라고 한다면 정말 황교안 그 대통령 권한대행부터 그만뒀어야 됐었죠. 어떻든 뭐 이제 같이 그만두게 되긴 했는데, 어, 어떻든 이 사실은 이제 그 김수남 검찰총장도 이 국정농단 사태나 이 정치검찰 책임론에서 자유롭지 못하죠. 어, 이 검찰 조직 보호 논리도 있었겠지만 이 법무부 장관 그 공소 상태에서 그 대선 관리 차원에서 이제 지금까지는 맡아왔다 하더라도 계속 맡을 수 있겠느냐 이런 좀 회의적인 시간이 많았고요. 실제적으로 그만두었습니다. 김수남 검찰총장만 하더라도 어떻게 보면 그래도 그만둘 때를 좀 아는 사람이 아닐까 싶은데요. 사실 뭐 그래야 될 사람들 꽤 적지 않다고 봐야 되겠죠. 이 국정농단 사태에 직접적으로 책임이 있거나 아니면은 이 공공의 것이어야 할 것을 권력의 도구로 삼거나 아니면 권력의 도구로 전락시키거나 이 권력의 그 사유물화한 사람들 뭐 이런 분들은 뭐 임기 이런 것들을 뭐 따질 때는 아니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.
알겠습니다. 자, 뉴스의 맥 여기까지 진행하죠. 수고하셨어요.
네, 고맙습니다.
네, 시사평론가 백병규 씨였습니다.